네, 반갑습니다. 또 도봉산에 잠깐 왔습니다. 어떻습니까? 도봉산에 오니까.
공기가 참 좋습니다.
오늘 chemtrail도 없죠?
네, 아주 맑네요.
Chemtrail도 없고. 자, 여러분들 산에 가셔야 됩니다. 산에 가신 이유가 뭐냐면, 이 집에서는 산소를 공급할 수가 없어요. 아니 뭐, 물론 되지만 산이 훨씬 더 풍부합니다. 그렇죠?
네.
그래서 산은 자주 가셔야 되는 게 좋고. 아, 여기 물. 근데 물이 없네? 얼음. 저번에 여기서 멧돼지 나왔어요. 여긴가 저긴가. 그래갖고 와, 얘들 등발이 장난 아니에요. 그래서 막 도망갔죠, 저도. 어, 앞에 있다. 어, 뭐야? 고양이야, 뭐야?
고양이요.
고양이야?
네, 고양이.
어, 앞에 고양이가 있어요. 저 들고양이지, 맞지? 저기 고양이 갔네요. 어디 갔어? 저기 있다. 저기 있네, 고양이. 자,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, 산. 공기가 좋고. 야, 근데 진짜 오늘 chemtrail이 없어. 이런 날 산에 가야 돼. 근데 아빠는 chemtrail 뿌릴 때 <laughs> 산에 가.
진짜 많이 없다.
그러면 안 되지. 자, 여러분, chemtrail 뿌릴 때 산에 가시면 그걸 그대로 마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오늘같이 이렇게 천명한 날, 이런 날 산에 가셔야 돼요. 아, 여기 산신각에 잠깐 왔습니다, 여러분들. 확실히 오늘 chemtrail이 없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 새소리도 들리고. 자, 자연을 만끽해 보십시오, 여러분. 자연의 애교.
시간가 나와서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동자승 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스님들 항아리, 뭐 간장 이런 거 그런 거 같고. 이게 뭐죠? 첨성대?
석탑.
<laughs> 석탑이죠? 첨성대. 아, 여기 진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오늘. 이거 한자 뭐네? 나 이거 딱 알았는데.
독성가?
응? 독성각?
독성.
독성각이야? 이거 다 모르지, 이거 한자 이거.
지금 다 모릅니다.
그러니까. 다들 이거 나는 아예 몰라. <clears throat> 아예 모르기 때문에. 응? 여기 돈이 있네. 자, 좋습니다. 그때 너 이거 그때 알았잖아. 칠성각이야?
필성가.
와, <laughs> 맞췄지 나. <laughs> 이게 7이야 이게?
어.
아, 여기 있네. 7.
이거 진짜.
여기 7. 어찌 거꾸로.
별성자.
아, 저기 별성이야 저게? 아, 근데 왜? 아, 별성?
응.
그러면 성 아니야?
별성자.
응.
칠성각. 맨 왼쪽 각.
아, 이게 별성 이게?
음.
이게 7이지?
어.
응, 그렇지. 칠성각. 한자 진짜. 토, 천, 몰라 우리도. <laughs> 문, 천, 에이. 몰라?
각.
자, 여기는 대웅전. 여기가 대웅전이지? 여기. 자, 여기가 대웅전. 자, 노열선에서 내려와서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네, 집 가기 전에 맛있는 거 먹어야죠. 배고프죠?
네.
영혼이 없어요.
서울 나왔어.
배고프지?
배고픕니다.
응. <laughs> 너무. 아, 저번에 저기서 멧돼지 봤는데, 와, 진짜 빠르더라. 아니, 등판 능력이 너무 좋아. 그 뒷발이 있으니까 이게, 와, 무슨 말처럼 올라가.
멧돼지.
그냥 따닥따닥 올라가는데, 저 경사진 데 있잖아요. 저기를 막 올라가. 장난 아니야. 겁나 빨랐어.
멧돼지?
멧돼지 발견하고 여기 짚고 올라가야지. 짚고 올라가서 위에서 봐야지.
Well, it's